프리랜서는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아닌지를 우선 판단해 본 다음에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안녕하세요. 최석호 변호사입니다. 전문직이 많아지면서 일반 근로자 형태가 아닌 프리랜서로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프리랜서로 이 회사에서 2년 넘게 일을 했는데 퇴직금을 줄 수 없다고 하네요. 정말 못 받는 건가요? 일반 근로자와 같은 근무수칙을 준수하면서 일했는데 프리랜서로 계약을 했으니 퇴직금 적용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와 같은 상담 문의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프리랜서 분들 항상 나도? 라고 생각하시면서 항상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랜서로서 일을 하더라도 어떤 기준으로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나는 프리랜서가 맞다, 아니다 를 판단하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근무 수칙과 업무 수행에 있어서 지휘 감독 여부가 있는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근로자한테만 적용되는 회사 내부의 근무 수칙, 업무 수행 방법과 같은 규칙이 프리랜서에게도 적용됐다라고 한다면은 근로자성을 인정할 수 있는 근거 중 하나가 되겠죠. 단순 프리랜서라고 한다면은 회사에서 이러한 규칙들을 지키라 라고 요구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리고 둘째로 근무시간 지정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프리랜서의 경우에는 근무시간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고용주가 프리랜서를 상대로 일정 시간에 출근할 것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근무시간을 제한하거나 한다면은 이 역시 근로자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근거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 따져보는 걸로 끝일까요? 사실 그런 건 아니고 좀 더 상세하게 나눠보면은 지급 기준을 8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년 이상 근로한 자, 주간 평균 15시간 이상을 근로한 자, 인사규정, 취업규칙 적용 여부, 근로장소나 시간이 정해졌는지 여부, 작업 도구가 고용인에게 귀속되어 있는지 여부, 업무 지시나 명령, 감독을 받았는지의 여부, 월 급여제와 고정급 등의 여부, 사대보험 등의 사회적 근로자 지위의 판단 여부 등으로 나눌 수 있고, 그 8가지 기준에서 일부라도 만족을 한다면은 근로자로 인정이 되어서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다 따져봤더니 아, 나는 프리랜서긴 한데 일단 근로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임무를 하고 있었네 라고 알게 됐어요. 그럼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프리랜서로 근무를 했어도 근로자로서 근무한 것을 직접 입증을 해야 됩니다. 즉 프리랜서 분들은 업무를 진행할 때 이러한 기준에 맞춰서 번거롭더라도 근로계약서와 같이 증거 자료를 미리 모아두는 것이 혹시 모를 경우를 대비해서 좋겠죠.
그렇다면 고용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볼까요? 당연히 나는 프리랜서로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근무 환경은 상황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했을 뿐 계약상에 맞춰서 내가 할 것은 다 했다 라고 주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직금 지급을 거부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죠. 만일 프리랜서가 자기가 모은 증거를 바탕으로 고용주와 대화를 하고 원만히 갈등이 해결되고 퇴직금을 지급받기로 결정이 되었다면 다행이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고를 진행하시면 될 겁니다. 또한 원칙적으로 퇴직금은 퇴직한 날을 기준으로 14일 이내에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급 기한이 늦춰지는 경우에도 민원을 제기할 수 있겠죠. 간단하게 신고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임금체불 진정서를 검색하고 신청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본인 정보와 고용인의 정보를 입력한 후에 제출하면은 민원 제기가 완료됩니다. 최대 2, 3일 내로 안내 문자가 오니 안내받는 절차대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방법조차 나한테는 어렵다, 아니면은 우리 고용주가 너무 까다롭고 아예 말조차 안 통하는 사람이다, 퇴사했으니 나 몰라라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은 그땐 주저하지 말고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한 당신 끝까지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특한최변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